아, 예, 안녕하세요.
아, 그렇죠. 예, 잠깐 뵀지만 아주 유쾌한 분 같은데요. 반갑습니다, 자연인. 근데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?
아, 예. 오늘은 이 친구들, 동물 친구들을 이제 보면서 <laughs> 굉장히 인간 친화적인 친구구나. 오늘은 이 친구들의 이름을 하나씩. 너의 이름은 셀리. 그래. 예. 자연인 김완혁 씨는 이 친구들도 많아요. <laughs> 얘는 아주 위협적인 친구네. 예, 아주 위협적인 친구. 너의 이름은 발바리. 너도 이따 보자. 쟤는 참 천진난만해요. <laughs> 저렇게 살아야 돼, 사람도. 그래. <laughs> 넌 또 누구니? 녀석들. 모르겠다. 에이구. 괜찮아? 요즘에? 요즘에 잘 지내고 있니? 아, 니카. 예. 아, 니카. 예. <laughs> 이제 깡도 좋네.
깡다구다, 깡다구. 용기, 깡다구, 깡, 다구.
예. 없나? 음. 발발이. 머리가 큰 친구. 호동이. 너의 이름은 호동이다. 그 품바 같아요. 품바. 티몬과 품바. His name? 뿌이? 꽈이. 꽈이? 바나나? His name 바나나? 아, <laughs> 이름이 반전이네. 바나나네. 예, 티몬 안 돼. 그건 안 돼. 이름이 바나나였다니. 이해할 수 없다. 밥을 밖에서 먹을 거예요. 밥을 여기서 먹을 건데 밖에서 먹으려면 좀 긴장을 해야 됩니다. 파리가 많아서. 아무튼 야외에서 엄청난 <laughs> 자연인의 식사를, 예, 그게 바로 나는 자연인이다 해서 나오는 레파토리잖아요. 아, 물거나. 그게 뭔가 낭만적이잖아요. 야외에서 먹는 것이. 저 위에서 한번 먹어볼까요?
예. 딱히 밥 먹으라고 있는 곳은 아닌 것 같고, 아, 불개미 있네. 쉽지 않은데. 일단 여기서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응? 얼마 무섭게 생겼어. 그리고 뭐가 있으면 봐. 눈이 좋아, 이 친구들. 그치? 반응을 해. 왜 이렇게 반응을 해? 무서운 놈들. 간짜장. 간짜장 하나 시켜야 될 것 같은데요. 냉면도 있어요. 참 이게 여기가 나를 살리는 것 같아. 나를 살아있을 수 있게 만드는 데가 바로 이런 한국 음식 식당인 것 같습니다. 다 있어요, 여기. 참 좋은 곳이다. 간짜장 하나의 가격은 꽤 있네요. 3,500원에 한 5,000원. 예, 우리나라랑 비슷하죠. 배달료는 178원 시키겠습니다. 참 좋죠. 자연과 함께하는 일상. 저는 그걸 원해서 여길 왔지만 솔직히 솔직히 쉽지 않네요. 솔직히 쉽지 않아. 전 자연과 함께하는 일상이 엄청 좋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잘 즐겨지질 않네. 그것도 뭘 알고 이미 자연인인 상태에서 이런 데 살아야지. 자연인도 아닌데 이렇게 부딪히면은 낭패 볼 수도 있습니다. 큰 이 소음, 닭들의 소음들과 이렇게 밖에서 뭘 먹으려도 쉽지 않아요. 엄청난 곤충들이 있거든요. 이 곤충들이 무섭지 않은 리얼 자연인들, 그러면은 살 수 있죠. 네, 이렇게 앞에 빨간 개미가 무섭게 돌아다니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도마뱀이 싹 갑자기 도망가고 불을 탁 켜면 <laughs> 그러면은 이제 그게 무서운 사람들은 쉽지 않아요. 자연과 함께 살기. 뭐 어떻게든 예, 여기 한 달은 있을 생각입니다. <coughs> 아니, 어쩔 수가 없어요. 여기 환불 정책이 없거든요. 제가 한 달은 이미 예약했고 여기 와보지도 않고 한 달을 예약한 거거든요. 그냥 사진만 보고 뭐 사진이랑 크게 뭐 다를 건 없지만 예, 그냥 저의 시행착오. 그리고 다 나중에는 좋은 추억 보정이 돼서 좋은 추억으로 남을 거예요. 이 모든 게. 여기서 짜장면을 시켜 먹고 동물들이랑 놀고 이렇게 카메라 들고 얘기하는 게 다 추억으로, 좋은 추억으로 남겠죠. 단무지 이렇게 얇아요. 양파랑. <laughs> 예. 아유, thank you. 예. 예, many. 예. One day one banana. <laughs> Thank you. 또 그 김씨 표류기 생각났네요. 예, 저도 김씨고요. 예. 보통 이렇게 비닐봉지에 많이 포장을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. 엄청 뜨거운 거. 환경 호르몬은 맛있는 거라 하더라고요. 자, 또 제가 여기 짬뽕을 먹어본 결과 그렇게 그렇게 나쁘지 않았었거든요. 비벼지긴 참 잘 비벼지네요. 가까이서 보십시오. 예, 이것이 바로 태국에서 시킨 짜장면. 기대했던 대로 괜찮네요. 더운데 굳이 나와서 왜 그럴까, 나는. 여기 짜장면은 김치인 것 같아요. 짜장면은 진짜 오랜만에 먹어서 태국 와서 처음 먹어보는 거예요. 한국 영화를 보고 싶네요. 짜장면 먹는 명장면들이 많죠. 해적 디스코 왕대다의 그 양동근 씨가 짜장면 먹는 것도 있고, 또 짜장면 좋은 거 뭐 있더라? 네, 그 유명한 한예슬 씨의 짜장면.
그렇게 맛있냐?
또 유명한 짜장면 뭐가 있더라? 예, 김치 표류기 짜장면. 또 유승호 씨랑 할머니 나온 그 집으로에서도 짜장면 먹지 않나? 시장 가서? 아닌가? 아무튼 어릴 때는 이 짜장면이
2,300원이요.
가장 영화에서 가장 베스트 짜장면. 네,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. 저 짜장면 먹을 때 물이 나오는 스타일 아니거든요. 이 물은 원래부터 있었던 물입니다. 나쁘지 않았네요. 짜장면. 짜장면 뭐 맛없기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조심하세요. 어딜 가나 기대하던 맛이 나오진 않습니다. 저는 굉장히 단 김치찌개를 저번에 먹어보고 아, 쉽지 않구나 생각했었거든요. 이 로망적인 식사 쉽지 않네. 이 슈퍼에서 산 버디, 한국에도 이거 있지 않나요? 이거? 이거 그거 아닌가? 군대에서 먹는 양파 음료수를 그 버디라 그러지 않나? 뭐 아무튼 이 마당을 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. 약간 재미없을 것 같은데 여러분 재미없어도 그냥 그러려니 해주세요. 그냥 뭐 틀어놓고 딴 거 <laughs> 해주세요. <laughs> 그냥 여기 뭐 제 얼굴 말고 여러분도 여기 산림욕 한다, <laughs> 좋은 공기 마신다, 뭐 그 정도 생각으로 여러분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뭐 썸네일 아침 해가 빛나는.
아침 해가 빛나는 끝이 없는 바닷가, 맑은 공기 마시며 자 신나게 달려보자. 너와 내 가슴 속에 가득 품은 큰 꿈은 세계 제일의 피구왕. 뒤돌아보지 마, 패배가 있을 뿐. 반짝이는 눈동자로 승리를 향해 가자. 좀 높이 올라 멀리 던져보자. 뜨겁게 타오르는 정열의 벅찬 가슴.